안녕하세요. 여기는 성주 소성리입니다. 현재 사드 배치 결정이 내려지면서 우리 성주 주민들은 분노하고 있는데요.
아니 거기 대선 때 홍준표 찍은 동네 아니야? 자업자득이지 뭐.
어, 이 양반 어디서 미친 소리 하고 있어? 어? 어디 불난데 붙여주라는 겨? 어, 이게 사람이 뭐
아니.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홍준표 찍었겠어?
이래? 어, 아니 그러니까.
네, 여러분, 홍준표 얘기는 꺼내지도 마시고요. 하여간 현재 이곳 성주 소성리 마을은 일촉즉발의 상황으로 인해 여러분들의 관심과 연대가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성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 첫째, 우선 상황 공유하기가 필요합니다. 한반도 사드 배치 반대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시면 성주 소성리에서 빚어지는 사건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곳에 올라오는 사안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무한 공유해 주세요. 둘째, 함께 활동하기. 저희에겐 연대 활동이 필요한데요. 마을에 오셔서 마을 지킴이들을 해주시거나 각 지역의 현장에서 소성리 사드 반대 일 인 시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저 지리산 사는 김봉팔입니다. 제가 성주에 그 사드가 들어오고 이게 참 이게 지금 큰 문제라 갖고 이 평화를 위해 갖고 내가 뭐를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해본 게네. 그래, 내 있는 자리에서 이제 이거라도 난 들고 사람들한테 좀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걸 딱 들고 지금 매일 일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김봉팔이는 이 일 하고 있습니다.
셋째, 물품 후원하기. 현재 성주에는 장기간의 투쟁으로 인하여 후원 물품이 바닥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물품 후원이 투쟁하는 성주 주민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품은 경북 성주군 초전면 소성리 백칠십삼 다시 사 번지 마을회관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넷째, 각종 자원활동. 각종 필요한 자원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활동, 미술활동 등 여러분들이 가진 재능을 마음껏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성주에 와서 뭔가 봉사를 하고 싶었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하는 게 없고 팔굽혀펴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팔굽혀펴기 자원봉사하고 있습니다.
젊은 양반 팔도 굵고 잘한다. 아이고 잘합니다. 손길도 털게요. <laughs>
다섯째, 조선일보 보는 사람들 응징하기. 조선일보는 심지어 성주 주민에 대해서까지 외부 세력, 좌파 세력이라며 국론 분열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민의 자유로운 활동을 제한하고 국론을 분열시키는 행위는 이적 세력들이나 하는 활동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매국, 매족, 신문 조선일보를 보는 가족들이 있으면 발로 찹니다. 여섯째, 투쟁자금 연대를 받습니다. 직접 현장에서 와서 싸우기도 귀찮고 물건 보내기도 귀찮은데 돈이 많이 남으시는 분들은 여기로 연대해 주시면 됩니다. 연대 계좌는 농협 삼오일 공구육칠 팔삼삼이 팔삼 사드저지 소성리 종합상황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걸 사드 모형으로 딱 만들어가지고 거기 딱 끊는 거 딱 끼고 있는 거예요.
나 건드리도 마.
이렇게 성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살펴봤는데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투쟁!